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마지막 이제 스토리 이벤트의 마지막이죠. 불씨가 타오른 날 마지막 스테이지 8번째 스테이지 잃어버린 빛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속성으로 3회 이상 적에게 피해를 줌 녹마법을 사용해 완료. 바람 속성 녹마법 7체인 LB 2회, 바람 속성 녹마법 불빛 환수로 처치. 기계죠? 기계라 그랬지? 생물병기. 일단은 편안하게 이 친구 데려가고요. 불빛, 불빛 뭐였지? 필요한 게? 일단은 불빛, 바람, 바람 속성, 불, 불 여기 있고요. 자, 이도류를 장착을 해서 이도류 얘 거 빼주죠. 빼주고 이도류에서 불, 그 다음에 빛, 빛, 권능의 건틀렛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불빛은 다 끝났고, 바람이 필요한데? 에라 모르겠다. 이거 하나 바꾸죠. 바람 바꿨다 나중에 바꾸면 되지. 물론 안 바꿀 게 분명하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윙엣지가 아니라 레온 세이버가 두 가지인데 땅 속성이네. 자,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. 바람 속성까지 다 해서 일단 만들었고요. 바람, 불, 빛 다 있고 엘체도 있고 됐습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자, 마지막 스토리, 잃어버린 빛. 아마 레인이 뭔가를 잃어버렸으니까 잃어버린 빛이라 그러겠죠. 자, 첫 번째 스토리 미션, 붉게 물든 마을. 레인이 개고생해가지고 크림슨의 희생, 불로불사를 가지고 있는 700년을 살아온 크림슨, 레겐의 부하였죠. 레겐 부하였는데 그 친구의 희생을 무릅쓰고 마을 사람들을 구해왔더니 마을 사람들이 <laughs> 물에 빠진 사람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고 하듯이 레인을 죽이려고 그래요. 오히려 알도르 왕족의 핏줄이라고. 참 자기 구해줘봤자 소용이 없습니다. 그냥 쌩 까고 살아야 돼요. <laughs> 정의감 넘치면 피곤해요.
사회에서도 그렇죠. 점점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의감이 사라지고, 정의감이 사라지면서 그냥 될 대로 되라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. 귀찮음만 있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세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군대도 될 수 있으면 전투병들은 다 20대 초반이죠. 20대 초반이 아마 세상에 대한 정의감이 제일 높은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자, 알도르 병사가 이제 레인을 찾았어요. 레인이라는 이름까지 압니다. 알도르 병사가. 목적은 나 하나뿐인데 마을을 다 불태워버렸고요. 왕족의 피를 이어받았지만 황제가 내린 명령은 한 놈도 빠짐없이 처리하라 그랬대요. 왕족의 연동은 국민들 심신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. 근데 얘한테 레인이라고 얘기하는 레인님도 아니고 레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냥 왕족이지만 일단 뭐 죽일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얘하고 뭐 만나기만 하면은 다 죽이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레인은 이미 마을은 쑥대밭이 됐는데 뭐 내가 있는 한 뜻대로 안 돼. 이게 뭐 말이 안 되죠. 이 친구 뭐 하는 친구야 대체. 자, 이렇게 해서 스토리 미션 넘어가고요. 맨 마지막 스토리가 어떻게 돌아갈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. 바람 속성 3회 농마법 이용 해야죠. 바람 속성은 아까 바람 속성 장착을 해줬기 때문에 농마법만 사용해가지고 반복 누르면 될 것 같아요. 나하나를 죽이기 위해서, 잡기 위해서였나? 아, 못 봤어요. 너놈들이 그러고도 사람이냐? 막 이렇게 얘기하죠. 조그만 흠집도 용납하지 않는데요. 밀파스만 걱정을 합니다. 대체 왜? 여기 농마법이 없네요. 얘한테 있겠죠. 파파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뭐 그냥 때리라 그러고요. 이연차. 이렇게 하면 LB도 잘 모이고, 일단 바람 속성 3회, 그리고 뭐였죠? 농마법. 농마법 사용했고 바람 속성 3회만 해주면 돼요. 그냥 반복만 누르면 됩니다. 이거는 오토만 눌러도 되긴 하는데 2B가 이게 평타 모션이 엄청 길잖아요. 열타를 때리는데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 이런 식으로 때려가지고 그리고 보니까 약간 번개녀 같긴 하네요.
미션은 다 완료를 했고, 로그? 로그라니까 갑자기 로크가 생각이 나가지고 6의 남주인공 격이었던 것 같은데 생각이 잘 안 납니다. 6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티나죠? 세리스도 잘 생각 안 나요. 오페라 씬밖에. 거의 티나만 생각나네. 티나하고 도박사? LB를 2회 이상 사용. 그리고 한 턴에 7체인. 그냥 체인은 반복 누르면은 그냥 체인이 될 것 같고요. LB만 2회 사용하면 되죠. 지안의 LB를 2명이 쓰면은 그것도 체인이 돼가지고 아마 들어갈 텐데, 그냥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얘하고 얘하고 짠짠짠. 자, 3체인, 3체인, 3체인밖에 안 나왔어요. 안되겠다. 3체인밖에 안 납니다. 하나 써야지. 미라주를 써서 체인으로 12체인까지 났죠? 이제 체인은 다 끝났고 LB도 끝났고, 이제 반복만 남은 거죠. 요번에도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대사가 안 보입니다. 대사 안 보였죠? 나만 안 본 거 아니죠? 농마법을 계속 사용하다가 이거 마법을 사용하지 않고 완료 막 이런 거 나오면은 골치 아픈데, 일단 그런 일은 없네요. 자, 두 번째 전투 미션도 끝났고요. 롤 미션. 저는 신급 공격의 수정보다 요 초대형이 더 귀한 것 같아요. 신급 남아 돕니다 지금. 30 몇 개씩 있어요? 스킬을 이게 업데이트를 안 하다 보니까, <laughs> 스킬 개방을 안 하다 보니까. 환수를 소환해 완료. 환수만 소환하면 됩니다. 이것도 어렵지 않죠. 내가 원하는 스토리가 과연 있을 것인가? 왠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뻔하디 뻔한 별 내용이 없었죠. 굉장히 실망스러운 스토리입니다.
얘는 교대를 시키고, 자, 소환수 사용했고, 소환수를 사용해 완료, 환수를 소환해 완료만 있죠. 이제 반복만 누르면 됩니다. 잠깐만, 이 환수는 요 디아블로스 쓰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디아블로스가 제가 알기로는 환수 중에서 지금 제일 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설마 딜이 안 들어가진 않겠죠? 라이브라까지 써야 되나? 라이브라 누가 있나? 얘가 있네요. 이렇게 그냥 스무스하게 너무 편하게 지금 <laughs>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죠. 다섯 번째 스테이지까지 있어. 이게 쓸데없이 길어요. 짧게 만들지. 요거 전 스토리인가? 거기는 되게 짧았는데 중간중간에 스테이지 하나만 깨고 이런 것들 많았죠. 근데 이번 스테이지는 꽤 깁니다. 스토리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. 스토리 미션이 빛없는 결말. 이 맞겠죠? 결밀처럼 보이는데 결말이겠지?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가? 별로 안 궁금합니다. <laughs> 일단 밀파스는 살아있어요. 밀파스 레인이 먼저 발견을 했네요. 밀파스 개인 다치지 않았어 그랬더니 이제 부모님 얘기를 하겠죠. 부모님은 얘는 근데 왜 대로 변해 있을까요? <laughs> 어딘가 숨어있던지 그러지. 싸움에 말려들어서 죽었대요. 그냥 얘는 밀파스는 그냥 전투원도 아닌데 비전투원 같은데 어차피 레인이 안 구해줬어도 수용소에서 죽었던 거지 뭐. 얘는 또 왜 울어 갑자기. 알도르 병사도 쫓고 헤스 국민도 쫓고 이렇습니다. 근데 밀파스하고 밀파스 부모님은 왠지 알도르 쪽에, 아까 전에 알도르 쪽에 있었죠. 그래, 알도르 국민인 것 같아요. 자, 헤스 국민이 찾아왔죠. 이런 생각은 장본인은 아니지. 같은 피일 뿐이지. 왜 장본인이라 그러지? 얘가 황제가 아니잖아. 황족일 뿐이지.
자, 이게 밀파스가 다시 한번 설득을 나서지만 이렇게 해서 설득이 될 것 같으면은 이 사람들이 이런 폭동을 일으키지 않죠. 지금은 무조건 도망가야 될 때입니다. 이게 말이 먹혀 들어갔으면 벌써 먹혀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해요. 아니면 뭐 압도적인 힘으로 일단 굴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쓱 하는 소리가 났어요. 왠지 칼로 찔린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쓱! 대단합니다. 이 친구 대단한데요? 많이 찔러본 솜씨야. 우와, 와우. 드디어 힘을 씁니다. 그리고 밀파스를 데리고 정면 돌파. 아무도 못 잡아요. 아니, 얘 날라다니잖아. <laughs> 여자 하나 안고 못 날라다니나? 어? 키아노스도 여기 쓰러져 있어요. 죽었나? 키아노스도 죽었나 봅니다. 레인하고 연관되는 사람들은 여기선 지금 다 죽죠. 밀파스는 뭐 회복마법이라도 좀 걸어주던지. 얘는 이러고 죽은 거야? 얘 왜 사성이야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이렇게 해서 밀파스를 데리고 마을에서 탈출을 했습니다. 일단 참 무자비한 학살자. 마지막 전투 미션이죠. 불빛속성으로 적에게 피해를 줌. 일체 4회 이상, 그리고 생물병기를 환수로 처치. 딴 건 몰라도 생물병기를 환수로 처치는 꼭 해야 되는 거죠. 자, 갑니다. 자, 이제 여기서, 여기는 뭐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불빛속성, 그 다음에 환수를 소환 있던가? 엘체 4회. 엘체 4회 해야죠. 불빛속성. 지금 엘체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. 지금 체인이 있긴 있었는데 엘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포드를 사용해 주는 게 좋고요. 진짜 포드 만들어 놓은 거는 신의 한 수입니다. 이 포드가 진짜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. 이거 수집할 때도 그렇고, 엘체로 다 들어왔죠. 엘체 들어왔고, 잠깐만, 얘 때렸어야 되는데 이거 불속성하고 번개속성, 아니 불속성하고 빛속성이 들어가려면 얘가 좀 때려줘야죠.
불빛. 아까 전에 때렸으니까 괜찮나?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마지막이 바로 코앞입니다. 드디어 대장정이 끝나네요. 마지막 전투 코앞이죠. 자, 보스는 프로토타입 생물 병기고요. 자, 어둠에서 온 사자를 쓰려고 합니다. 라이브라가 좀 있으면 좋겠어요. 다른 애들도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없네요, 라이브라가. 그래도 라이브라 없어도 되죠. 얘가 있으니까. 어? 에라 모르겠다. 이 정도 되면 마지막 환수 킬이 들어갔습니다. 팁은 환수의 모션이 다 끝날 때쯤 죽이는 게, 체인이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8초 정도 되기 때문에 디아블로로 웬만하면 처리하는 게 좋죠. 딜이 안 들어가면은 딱 끌려 그랬는데 딜이 다행히 들어갔어요. 들어가서 드디어 마지막 전투 미션은 끝났고요. 이제 마지막 스토리 미션 해봐야죠. 마지막에 타고 남은 것. 마지막에 타고 남은 거래요. 불에 활활 타고 남은 것. 뼈다구인가? <laughs> 자, 어떤 마음이 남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밀파스, 상처 입은 밀파스를 데리고 나왔고요. 키아노스는 데르벤에 죽어 있었죠. 미안하다. 레인 같지 않아요. 레인이었으면 그렇게 도망가서 그러지 않았을 텐데 이게 왜 이 시즌 와가지고 마음이 약해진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때 밀파스는 내려달라고 합니다. 이제 죽을 때가 됐나봐요. 괜찮대요. 이제 됐대요. 엄마 그럼 여기까지 도망을 뭐하러 개고생을 시키고 <laughs> 레인은 진짜 정신이 있었으면은 얘기를 해놓지 레인한테. 응? 엄마랑 아빠 옆에 있고 싶다 그러든지. 데르벤에 있을 때부터 알아봤어. 레인만 개고생했죠. 괜히 사람 구해줘가지고 다 이렇게 됐고, 어떻게 보면은 레인이 이렇게 만든 거네. 자, 여긴 왠지 리바이어선이 있었던 곳하고 비슷한 느낌인데요. 어쨌든 간에 자, 레인은 호스카의 밀파스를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또 울어요. 혼자 외로워서 울보가 됐나봐요.
라세일이 맨날 울었는데 레인은 1부에서는 한 번도 안 울었던 것 같은데 맨날 유쾌하고 막 그랬었지. 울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. 아, 밀파스라는 소녀한테 좀 마음을 많이 주고 있었나봐요. 같이 먹었던 빵 맛있었대요. 빵 한 조각 구해와가지고 이제 또 뭐 둘이 나눠주고 막 이랬던 빵인 것 같아요. 거의 뭐 마누라 같은 느낌인데? 그렇지 않나요? 피나는 초반에만 그러고. 얘 무슨 힘이 있어 얘가. <laughs> 어? 소라고 맘먹을 그런 힘이 있었는데 뭐 여기 와가지고는 뭐 사람 다 죽었습니다. 정이고 뭐건 다 개박살 났죠. 응? 같이 침투했던 사람도 죽었지, 막아주던 사람도 죽었지, 구해줬던 사람도 죽었지. 알도르 대군이 왔어요. 이제 맞서 싸울라나? 어떻게 할 거야? 그냥 나 같으면 호수에다 넣고, 호수에다 넣으면은, 그냥 넣으면은 이틀 후면은 떠오를 테니까 돌 묶어서 <laughs> 넣어야 되나? <laughs> 갑자기 야쿠자 필이 나는데? 야쿠자가 아니라 깡패들 필이 나는데? 자, 병사들이 있는데 막 포격이 막 떨어져요. 시민들은 다 죽었는지 이렇게 된 것 같고요. 다 자빠졌고, 단칼에 병사들은 다 날아가고. 아니 진작 이런 솜씨를 보여주라고. 어? 단칼에 날릴 수 있는 솜씨가 있으면서 왜 맨날 이렇게 개고생하는지 모르겠어요. 사람들 다 죽이고. 자, 초사이어인이 됐죠. 분노에. 머리카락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삐쭉삐쭉. 아, 근데 병사 몇 마리, 몇 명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병사 7명 쓰러뜨리고 힘이 다 있나봐요. 헉헉헉헉거려. 약해졌나? 마음이 꺾이는 순간인가? 이런 연출 진짜 뭐 한 90년대의 그런 게임 연출이죠. 악질 바이러스래요. 불행을 뿌리고 다니겠지. 이게 다 동료가 없어서 그래. 외로우면은 사람의 정신력이 한계가 있어서 좀 많이 힘들어하죠. 그래서 소울메이트가 좀 필요합니다. 사람은 좀, 이렇게 좀 맞댈 수 있는, 같은 좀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필요하죠. 애중간한데 지금까지는.
자, 혼자서 여기까지 왔어요. 마을은 어떻게 된 거야? 그래서 마을을 구한 거야? 사람은 다 죽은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결국에는 뭐 마을 사람들 다 알도르 병사가 죽이게끔 방치하고 알도르 병사를 죽인 건가? <laughs> 애매한데. 일단 뭐 혼자서 황제를 쓰러뜨리겠다고 합니다. 그러고 사라졌어요. 내가 원하던 스토리가 아니야 이건. 소리 지금 난 분노와 증오를 품고 황제에게 덤볐다. 후기가 나옵니다. 하지만 황제의 힘은 내 상상을 훨씬 뛰어넘었다. 분노, 슬픔, 선함 모든 마음을 힘으로 바꾸어도 황제에게는 전혀 통하지 않았다. 오호, 차원이 다른 힘이었대요. 이런 패배감은 태어나서 처음이었다. 그래서 스포는 하지 않네요. 아직 모릅니다. 혼자서는 이 세상을 바꿀 수 없다. 슈퍼맨은 가능하던데. 하지만 그래도 난 계속 발버둥 쳐야 한다. 설령 황제의 밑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라고 합니다. 왜냐면 난 점점점 밀파스와 약속했으니까. 밀파스하고 약속한 것들이 크림슨에게 넘겨받았으니까 의지를 넘겨받았다 이거죠. 키아노스에게 은혜를 갚아야 하니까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은혜를 갚으려면 같이 구해주던지 도망가서. 그렇기에 내 마음속에 불씨는 아직 꺼지지 않는다. 조금 애매하게 됐어요. 그런데 이게 마음속의 불씨야? 다 태워먹겠는데? 불씨가 타오른 날. 이렇게 스토리가 마감되나? 아, 좀 약해요. 아, 이 정도로만 설명을 하는 게 좀 약해 보입니다. 아쉽네요.
일단은 스포는 하지 말아야 되겠고, 2부 스토리에 지금 이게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. 2부 스토리에 레인의 영향이 있는 거라 스토리는 스포는 하지 말아야 되겠고, 뭔가 얘기는 만들어내야겠고 하는 것 같아요. 황제한테 패해서 느껴지는 굴욕감 이런 거 탁 하고, 뭔가 좀 실루엣으로 쫙 보여주고 이런 것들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주저주저리 떠들고 말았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<clears throat> 2부에서 이제 동료들하고 만났을 때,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아요. 지금 이 상황이. 더 불씨가 타오르고, 이제 결심에 대한 것들, 그런 동료들, 일부의 동료들과의 그런 관계들, 2부에서 만나지는 관계들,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진. 나는 요 스토리에서 그걸 기대했거든요. 그런데 기대만큼 되지 않았습니다. 어이없게도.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리 이벤트는 끝났고요. 이제 엑스트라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되는데, 엑스트라 스테이지에서 얻을 거는 트러스트 모그리, 그리고 90% 삼성 티켓. 요거 얻는 거죠. 요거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이거에 대한 게 너무 복잡해서 <laughs> 보통 요새는 패스를 하고 있어요. 시간이 되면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밑에 것들 8개 깨는 것만 해도 거의 시간이 꽤 잡아먹기 때문에 <laughs> 그렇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이번 스토리는 그래도 녹화를 끝까지 마쳤네요. 그러면 또 다음에 봐요. 빠이빠이.